오늘은 일제강점기 암울한 시대에도 굴하지 않고 근대 과학의 씨앗을 뿌린 조선의 천재 사상가 홍대용 선생의 삶을 조명해 보겠습니다. 홍대용은 18세기 조선 후기에 활동한 실학자로 1731년에 태어나 1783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단순히 수학자라는 범주를 넘어 천문학, 지리학, 철학 등 다방면에 걸쳐 깊이 있는 탐구를 이어갔습니다. 홍대용은 어려서부터 학문에 뛰어난 재능을 보였습니다. 특히 수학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냈는데 그의 저서 주해수용은 당시 조선 사회의 서양 수학을 소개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책을 통해 홍대용은 근대 과학의 개념을 조선에 전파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또한 지전설을 지지하며 당시 지동설에 대한 보수적인 시각에 맞서 과학적 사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의산문답은 그의 사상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저서로 이 책에서 그는 세계관, 우주관, 그리고 인간의 삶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시했습니다. 홍대용은 단순히 지식을 탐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실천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개혁 사상을 펼쳤으며 이는 당시 시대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기여했습니다. 홍대용의 업적은 일제강점기라는 암울한 시대를 거치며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의 과학적 탐구 정신과 진취적인 사상은 민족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미래를 향한 희망을 제시하는 불꽃과 같았습니다. 홍대용은 오늘날 우리에게 과학적 사고의 중요성과 끊임없는 탐구 정신을 일깨워줍니다. 그의 삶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홍대용, 그는 진정한 천재 사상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